네, 안녕하십니까. 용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서 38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욥에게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서 대답하셨다. 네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이제 허리를 동이고 대장부답게 일어서서 묻는 말에 대답해 보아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거기에 있기라도 하였느냐? 네가 그처럼 많이 알면 내 물음에 대답해 보아라. 누가 이 땅을 설계하였는지 너는 아느냐? 누가 그 위에 측량줄을 띄웠는지 너는 아느냐? 무엇이 땅을 버티는 기둥을 잡고 있느냐? 누가 땅에 주춧돌을 놓았느냐? 자, 드디어 이제 욥기 38장에 이르러서 드디어 하나님 자신이 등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37장까지 인간들의 모든 대화는 중단되고 하나님이 이제 직접 욥에게 말씀을 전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등장은 우리가 기대했던 과는 사뭇 다른 모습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왠지 오랜 시간 동안 친구들과 사람들에게 시달린 욥을 또 엄청난 고난을 받으면서 괴로워하고 있는 그 욥에게 왠지 하나님은 따뜻하게 위로의 말씀을 먼저 전할 거라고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38장의 내용은 마치 하나님께서 욥을 취조하듯이 과연 네가 정말 안다고 생각하느냐? 너라고 하는 그 유약한 존재, 유한한 존재가 영원 속에 있는 나를 이해한다라고 생각하느냐? 그래서 네가 나한테 그렇게 불평을 하느냐? 그래서 네가 나한테 그 고난이 억울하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라면서 지금 욥을 또 하나님이 혼을 내는 모습처럼 들려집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욥의 세 친구들과 엘리후의 그 논쟁이 사실상 겉으로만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처럼 들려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욥을 혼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도대체 그럼 근본적으로 이 친구들과 하나님의 차이가 뭔가라고 하는 퀘스천이 우리에게 또 한 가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과 하나님의 근본적인 차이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죠. 이것은 오늘 본문의 내용만으로는 그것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가를 하나님이 그 인간을 대하는 태도와 그 마음을 우리가 확인하고 난다면 비로소 이제 오늘 본문의 그 하나님의 욥에 대한 꾸지람이 단순한 그 앞에 세 친구들과 엘리후와 비슷한 수준에서 욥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자, 이것을 좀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경험하고 계시죠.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계시죠. 그 하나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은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라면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해석해주고 계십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 사랑한다라는 말은, 사랑이 성경에서 뭐라고 정의됩니까? 네, 오래 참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죠. 오래 참는다라는 것은 뭘 나타내는 것입니까? 단지 시간만 때운다는 것을 말합니까? 오래 그냥 인내한다, 참는다는 말을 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오래 참는 것이 사랑이라는 말의 뜻은 사랑은 희생이라는 말의 의미를 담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태초부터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까지 수천 년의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에 인간의 끊임없는 배신과 인간의 끊임없는 무지함과 인간의 끊임없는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들으면서 또한 그들의 반복되는 죄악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 오래 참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자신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증명하셨다, 확증하셨다, 희생하셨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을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보여줬다, 행함으로 나타냈다 라면서 요한복음 기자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계속 15절에 계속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겠다. 자, 주인과 종의 관계라면 어떤 관계냐면 혼을 낼 때 그 안에 종을 대하는 주인의 태도 속에는 사랑이 담겨 있지 않죠. 그냥 내가 부리는 하인으로 취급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노예를 다루듯이 일방적으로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주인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나는 더 이상 너를 종으로 취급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를 친구로 여긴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나하고 친밀하게 교제하자. 너와 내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된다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신랑이요 너희가 신부가 되어서 우리가 함께 혼인을 치룬다면 우리가 한 몸이 될 것이고 하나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너희는 더 이상 종의 관계가 아니라 내 친구의 관계, 자녀의 관계로 회복될 것이다. 이럴 때 주님께서 내가 신부로서 또 자식으로서 친구로서 잘못된 길을 갈 때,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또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을 배신할 때, 하나님을 실망시킬 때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채찍을 드실 것이다. 채찍을 든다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이다. 내버린 자식은 절대 혼을 내지 않는다. 네, 매를 든다는 것은 그만큼 애정이 남아있다는 것이고 여전히 그를 사랑한다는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저희가 여러분 아침 묵상에서 나눈 말씀처럼 사도 바울의 표현이 딱 그대로 적용되고 있죠. 이 세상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한 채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옳음으로만 전달하는 욥의 세 친구들과 같은 엘리후와 같은 스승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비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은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훈계할 때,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먼저 준비되지 않고서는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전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오히려 그 영혼을 죽인다는 거예요. 네, 그걸 지금 하나님이 욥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듣다 못해서 너에게 나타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를 권면한다, 책망한다, 채찍질한다, 정신 차려라 이 무지한 인간들아, 과연 너희가 나를 아느냐라면서 욥에게 쓴소리를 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좀 더 확인해 보죠. 요한 1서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한 1서 3장 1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가짜 사랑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가짜 사랑은 뭐예요? 입으로만 하는 사랑, 말로만 하는 사랑, 희생하지 않는 사랑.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진짜 사랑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진짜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내 이웃들을 바라보며 성도들을 바라보는가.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 희생하는 것이 마땅하다. 희생하지 않는 사랑은 오래 참는 사랑이 아니고 오래 참는 사랑이 아닌 것은 가짜 사랑이다. 하나님은 욥에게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라고 호되게 야단을 치고 계시지만, 그런데 그 내면 속에 하나님의 마음은 욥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욥을 판단하고 저주하려는 것이 아니라 욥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긴 변론과 불평과 원망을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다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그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비로소 사랑을 욥이 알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죠. 그 사랑이신 하나님의 비로소 욥이 눈을 뜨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읽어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눈을 떴습니다. 비로소 사랑의 눈을 뜨게 됩니다. 8절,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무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10절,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이 욥의 하나님이 욥에게 하는 이 책망이 그 밑바탕에 깔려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느껴지신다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는 회개할 것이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릴 것이고 그 사랑을 비로소 알게 될 것이며 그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경험하고 인격적으로 그 주님을 만나게 될 때 그 사랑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비로소 안다라고 말할 수 있고, 아는 만큼 누군가에게, 내 이웃에게 희생하는 사랑으로, 섬기는 사랑으로, 오래 참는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충만하게 일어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